안녕하세요. 중고스크린골프 전문기업 명문골프입니다. 오늘은 충남 당진의 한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에 중고 GDR 연습 타석 장비 7대를 설치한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입주민들의 여가와 건강을 위해 새롭게 단장된 공간으로 최고급 헬스장과 GX룸 그리고 이번에 완성된 GDR 골프 연습실이 눈에 띕니다. 명문골프는 단순한 장비 설치에 그치지 않습니다. 각 타석의 거리, 스윙 방향, 조명, 흡음까지 세밀하게 조정하여 실제 필드 감각과 가장 가까운 환경을 구현합니다. 이번 현장에 들어간 장비는 골프존 정품 중고 GDR 시스템 7대 세트로 모두 철저한 점검과 정비 과정을 거쳐 새 장비처럼 세팅되었습니다. 설치 후엔 명문골프만의 정밀 교정 테스트와 타석별 피팅 조정을 진행해 입주민 누구나 쾌적하고 안정적인 연습이 가능하도록 완성했습니다. 새 장비보다 더 완벽한 중고 GDR 아파트 커뮤니티의 최적의 선택이었습니다. 중고스크린골프, 중고GDR 시공은 역시 명문골프입니다.